믿음의 사대가 되면 가만히 있어도 복을 받는데요.
어휴.
근데 요셉이 사대째 아닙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야.
음.
근데 제가 보면 요셉은요, 하나님 이외에는 다른 거를 사랑할 수 없는 그런 사람으로 사셨던 것 같아요.
음.
예. 무엇으로 유혹해도, 어떤 여인이 와도, 어떤 세상의 은금보화로 유혹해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아까 설교 시간에도 그런 말씀을 잠깐 나누었지만요, 애굽에 가서 진짜 완전히 입지전적인 인물로 대성했지 않습니까? 노예로 팔려가서 수상의 자리에, 그것도 내각 책임자의 나라에서 수상의 자리에. 그런데 자신을 위해서 하나 미련이 없어요.
음.
오직 하나님에 대한 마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게 없으니까. 우리가 왜 하나님을 떠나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게 있기 때문에, 더 사랑하는 게 생겼기 때문이거든요. 결국은요. 그게 바로 내 안에 있는데, 요셉은 신앙을 대를 이어가면서 이것에 하나님 이외에는 그, 그 어릴 때 엄마가 엄마 없이 자랐지 않습니까? 형들의 미움 속에서도 그래. 아버지를 떠난 뒤에도 그 어디에 가서도 하나님 이외에 내가 사랑할 사랑했다. 하나님만 철저하게 사랑했던 그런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유전자론 그리고 신앙론에 이어서 저는 용광로론을 한번 말하고 싶은데요. 결국 요셉이 노예와 감옥이라는 곳에서 오랜 동안 불순물이 계속 녹아내린 거거든요.
음.
인간이면 완벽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완벽하지 못한 여러 복잡한 그 심리와 감정, 상처, 아픔이 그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손에 붙어 있음으로 계속해서 빚어진 거죠. 그 빚어지는 과정은 고통스럽죠. 주는 토기장에 나는 진흙, 주 뜻대로 이제 빚어가는 그 과정이 굉장한 고통이 있는 거죠. 그러나 결국 그 용광로의 온도만큼 저는 순도가 결정된다라고 보는데, 요셉은 굉장히 용광로의 온도가 높았기 때문에 그만큼 어, 순도 높은 인생으로 빚어지지 않았는가.
음. 음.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만약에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자 한다라면 하나님께 붙어 있어가지고 그 성령의 불, 이 용광로, 성령의 불에 충분히 이렇게 예, 달궈진다라면 우리도 순도 높은 인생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멘.
전적으로 동의하는데요. 요셉처럼 그런 깊은 용광로에서 견뎌낼 수 있다면 정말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잘 견뎌내지 못하지 않습니까?
음, 자꾸 나오죠.
그게 이제, 예, 그게 좀 차이가 있는 게 아닐까.
네.